각진 얼굴 사각턱이 있는 분들은 눈, 코, 입이 또렷한 분들이 많습니다. 얼굴이 전체적으로 이국적인 느낌이 들고 입체감이 있어서 얼굴에 화려함을 만들어주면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이거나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실 거예요. 그래서 각진 얼굴 분들은 반대로 웨이브보단 자연스러운 C컬, 스트레이트 느낌으로 해줬을 때가 내 얼굴이 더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각진 얼굴 분들이 그냥 긴 일자머리를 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렇게 되면 각진 얼굴 특성상 사각턱, 광대가 나온 분들은 가로폭으로 넓어 보여서 내 얼굴이 넙대대해 보인다 생각하지만, 그건 옆광대가 나온 분들은 옆통수가 나오다 보니 가로폭으로 볼륨이 생기게 되면 얼굴이 더 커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긴 생머리, 일자머리를 얼굴형에 맞게 레이어드 컷을 해준다면 모발의 양이 줄어들면서 가로폭으로 넓어 보이는 시선을 분산시켜주기 때문에 얼굴이 갸름하고 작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때 레이어드 컷을 할 때 사각턱의 시선을 분산시켜주기 위해서는 턱선 아래 기장에서 층을 만들어주고 제일 긴 머리는 가슴선 위 길이에 있다면 각진 얼굴을 갸름하게 해주는